오늘 같이 묵은둥이 다육이 이름을 알아보면서 얼굴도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엄청 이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묵은둥이 다육이 같이 구경하면서 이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이 아이는 대품인데 스위티 금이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아직은 물이 많이 들진 않았지만 엄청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 하나에 올금도 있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물도 이쁘게 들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잎이 엄청 좀 두꺼운 아이예요. 그래서 목대도 보면은 이렇게 굵습니다. 엄청 굵죠. 엄청 대품인 아이라서 목대도 굵고 웃자라지 않아서 수형이 엄청 이쁘게 자란 아이입니다. 올 봄에는 엄청 이쁘게 더 물이 들 것 같아요. 앞에 요 아이는 시프러스라는 아이인데 좀 여름에 너무 힘들어서 잎사귀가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 근데 목대가 너무 멋있어서 이제 목질화 돼가지고 분재 같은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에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새잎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물이 들고 있습니다. 물이 들 때는 살짝 살구색 비슷하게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잎이 조금 더 풍성해지게 지금 새잎이 나와서 풍성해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에 이 아이는 로치라는 아이입니다. 오래 묵어서 이렇게 보시면 잎장 색상이 엄청 이쁘게 물이 들었죠. 좀 이 아이는 묵을수록 밝아지는 상아빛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목대도 오래 묵어서 목질화 됐고요. 다른 아이들이 붉게 물든다면 이 아이는 상아빛으로 물이 들어서 더 매력적인 아이인 것 같습니다. 앞에 이 아이는 미니벨 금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금빛이 돌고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목대도 목질화 됐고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다육이는 묵을수록 진짜 엄청 멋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상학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이 나는 모양이 되게 신기하게 나오죠. 그리고 잎장이 살짝 두껍고 안쪽에서 나오는 아이들은 조금 모양이 다 중구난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바깥쪽 잎을 보면은 잎이 점점 얇아지고 길어져요. 넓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잎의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고 중구난방으로 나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목대가 목질화 됐어요. 오래 묵어서. 그리고 물도 많이 들었습니다. 앞에 요 아이는 멘도사라는 아이고요. 물이 엄청 빨갛게 드는 아이는 아니고 이렇게 길게 수형이 늘어지는 아이입니다. 집에서 키우실 때는 좀 살짝 웃자랄 수가 있어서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크고 나면 분갈이를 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위에다 상토를 이렇게 얹어서 뿌려줍니다. 아니면 이제 구멍을 뚫어서 그 안으로 상토를 넣어서 부족한 영양을 보충해주고, 분갈이를 해주면 몸이 다 분리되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주기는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엄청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팜이라는 아이고요. 처음 왔을 때는 초록빛인데 오래 묵을수록 잎이 화이트 톤으로 밝아져요. 그리고 끝에가 살짝 붉게 붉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는 철화로 왔었는데 여기 옆에 철화가 다 풀려서 지금은 쌩얼이 됐어요. 이렇게 잎장이 두껍고 미니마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쪽의 종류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철화가 풀려도 엄청 멋있더라고요, 저는. 앞에 이 아이는 다 아시는 아이일 거예요. 라울인데요. 이렇게 오래 묵으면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변합니다. 앞, 잎장도 통통하고 연지곤지를 찍은 것처럼 이렇게 잎장 중간이 붉게 물듭니다. 목대도 목질화가 이렇게 되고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묵지 않은 아이하고 엄청 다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묵기 전의 상태는 이런 모습입니다. 근데 묵으면 저렇게 멋있게 색감도 물들고 연지곤지를 찍습니다. 앞에 이 아이는 라조야라는 다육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손톱이 엄청 이쁜 아이인데 지금 손톱이 다 상처가 났어요. 살짝 아쉽긴 한데 물이 들면 이렇게 멋있게 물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래 묵어서 그런지 색감이 엄청 이쁘게 나왔습니다.
앞에 이 아이는 페리도트이고요. 물이 이쁘게 들어서 이 아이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직 그렇게 오래 묵은 아이는 아니고요. 근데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잎도 통통하고 노랑빛으로 이제 물들면서 끝에가 붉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 아이는 묵은둥이 화이트 샤넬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젤리 느낌이 나거든요. 반짝반짝 빛이 나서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오래 묵어서 엄청 젤리 느낌이 더 많이 나요. 여기 끝에 보시면 단단하고 젤리 느낌도 나고 손톱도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늘은 묵은둥이 다육이들을 한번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같이 얼굴도 보면서 이름도 알아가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으로 찍어 봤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